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칠십팔 쪽쯤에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임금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송축하렵니다.
내가 날마다 주님을 송축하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을 송축하렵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그지없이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그 위대하심은 측량할 길이 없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대대로 칭송하고 주님의 위대한 행적을 세세에 선포하렵니다.
주님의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내가 가슴 깊이 새기렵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두려운 권능을 말하며 나는 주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렵니다.
사람들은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면서 주님의 의를 노래할 것입니다.
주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다.
주님은 모든 만물을 은혜로 맞아주시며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긍휼을 베푸신다. 주님, 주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이 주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며 주님의 성도들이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을 사모하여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우리 정릉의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은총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 또한 이렇게 새벽과 같이 드리는 어, 예배의 의미를 우리 성도님들은 분명히 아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시겠죠. 예배라는 말의 어원은 히브리어로 샤하, 아바드이고요. 헬라어로는 프로스키네오입니다. 그 의미로는 엎드리다, 섬기다, 경의를 표하다, 또 입맞추다 라는 의미들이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께 엎드리고 경의를 표하고 입맞추고, 이건 또 사랑의 표현이겠죠. 또 하나님을 어, 섬긴다라는 의미가 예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가 바로 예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바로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역시 하나님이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 말이죠. 영어로는 최상의 가치를 돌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엎드리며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를 돌리는 모습에는 그 바로 그 예배의 중에는 찬양도 있습니다. 찬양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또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고백할 수 있습니다. 찬양은 그 찬양이 분명히 하나님으로 고백되며 찬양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마땅히, 마땅하면서도 다양한 반응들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부르는 찬송가의 그런 목록들만 봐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목록의 주제들을 보면 뭐 회개와 용서, 은혜와 사랑, 거룩한 생활, 소명과 충성, 기도와 간구, 인도와 보호, 평안과 위로, 믿음과 확신 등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찬양하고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마땅한 응답이 찬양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찬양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그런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또 소속감을 분명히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어, 다윗이 그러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 다윗의 노래로 되어 있는데요. 자신이 왕이라는 신분이지만 진정한 왕은, 새번역 성경으로는 임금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진정한 내 삶의 임금님은 바로 누구인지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바로 오직 그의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임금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으로 높입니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분께 찬양으로 마땅한 반응을 보이는 다윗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이자 찬양을 보면 느낄 수 있듯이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 하나님의 크심을 깨달아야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히브리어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표현됐던 이름은요, 하나님과 관련되어 표현될 경우 그분의 거룩하신 성품, 인격, 또한 그분의 일하심을 나타냅니다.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송축하렵니다. 따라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그가 자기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 전능하신 능력, 곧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성품, 그런 진실하신 일하심이 내가 경험하였다라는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한 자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그저 추상적으로 계신 분이 아니라 오늘도 내 삶에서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내 삶에 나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본문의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날마다 송축하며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다윗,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개역 개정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삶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 인간이 지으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우리 인간을 지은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삶으로 체험하게 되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할 수밖에 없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윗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측량할 길이 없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고백을 하는데요. 여기서 측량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헤케르는 탐색과 조사를 의미합니다. 아주 세세하게 정말 알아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편에서 그러나 하나님을 탐색하고 조사한다 한들 그런 하나님의 크심을 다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과 때를 우리 인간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 내 삶에 예측할 수 없는 방법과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 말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방법과 때를 나의 방법과 나의 때보다 더 신뢰하는 다윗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찬양하는 자의 삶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 측량치 못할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신뢰하며 진정으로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찬양은 날마다 영원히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는 매일매일의 그런 반복성을 의미합니다. 찬양할 때 힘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돼서 오히려 더욱더 찬양하게 되고요. 찬양할 때 믿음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서 찬양하게 됩니다. 또한 영원히는 찬양의 지속성에 중심을 두게 되는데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생명을 얻은 자로서 영원히 찬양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대대로 세세토록 찬양이 이어지게 한다. 이것도 찬양의 영원성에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주 주보에 두런두런의 글을 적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내용이었죠. 한날은 저희 아들이 찬송가를 부르는 거예요. 그 찬송가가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실제로 시키면 할 줄 압니다. 교회에서 한번 시켜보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데 어, 그 찬송을 부르, 부르는 아들을 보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 아니 저 찬송은 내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부르는 것일까? 그리고 과연 저 찬송의 의미는 알고 우리 아들이 부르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어, 저희 장모님께서 부르시는 찬송을 듣고 따라 부르는 것이었어요. 육아로 고생하는 딸을 위해서 저희 집에 오셔갖고 빨래해주면서 또 청소해 주시면서 밥해 주시면서 찬송을 부르는 장모님인데, 어느 날 그 찬송을 듣고 저희 아들이 따라 불렀던 것이죠. 저는 그런 장모님이 삶에서 생활에서 찬송 부르는 모습이 참 더 크게 은혜로 다가오는 이유는 뭐냐면, 어, 뭐 아내나 저의 그런 삼십 대 나이 때 어, 일찍 좀 사별을 하시고 배우자와 모진 세월을 이렇게 지내시면서도 정말 믿음으로 그 세월을 잘 감당하셨던 장모님임을 알기 때문에 더 크게 은혜로 다가왔어요. 근데 이제 그런 찬양의 고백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전해져서 고백되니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아들이 그런 의미를 분명하게 알고 찬양할 것이다라는 것을 말이죠. 찬양을 대대로 이어지게 하는 것, 또 세세토록 찬양이 이어지게 하는 방법은 다름 아니라 오늘 나부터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삶에서 진정으로 찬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찬양은 이렇게 하는 거야 가르쳐 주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복된 인생 되기를, 그런 거룩한 인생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진정한 찬양을 드린다면 찬양을 통해서 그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된다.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일 절에서 오 절은 찬양의 주체가 나, 다윗 자신입니다. 그러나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그 찬양의 주체가 확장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두려운 권능을 말하며 사람들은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면서 주님의 의를 노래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본문의 마지막 십 절을 보시면요, 찬양의 주체자가 모든 피조물, 모든 성도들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이 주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며 주님의 성도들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는 우리가 은혜를 먼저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 구원을 베푸신 것은 우리가 경험한 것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찬양, 또 우리의 감사, 또 우리의 행복이 다른 사람의 입술과 삶에 또한 그들의 영에 넘치도록 증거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통하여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를 찬양하게 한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찬양의 확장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당에서만 이렇게 찬양하지 마시고 삶의 자리에서도 날마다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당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죠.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으셨습니다. 그에 합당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마땅한 우리의 반응은요, 정말 하나님을 진실되게 진정으로 또 전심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거짓과 형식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 찬양이 삶이 되고 삶이 찬양이 되는 아름다운 모습을 지닌 이 시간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삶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무엇보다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주님께 진정으로 찬양하며 응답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릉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다음 세대로 대대로 이어지게 하시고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송축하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을 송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이신 주님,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지러운 중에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모두 다 우리의 탐욕과 이기로 비롯됨을 회개케 하시고 반목과 분열이 더욱 심해지는 이 상황을 어루만져 주셔서 그 틈이, 그 상처가 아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서를 올바르게 잡아주실 주님의 손길을 간절히 붙드는 이 시간 우리가 먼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물처럼 이 땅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와 열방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여전히 전쟁과 분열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는 이 세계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열방을 향한 주님의 애끓는 마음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셔서 열방의 평안을 위해 더욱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전쟁으로 인하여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평화가 온 누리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병으로 인하여 지치는 마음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담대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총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환우 중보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가정과 교회, 이 나라와 민족, 세계와 열방을 위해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측량치 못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릉교회의 기도의 용사들을 더욱 많이 세워지게 하시고 기도로 더욱 든든히 세워지는 우리 정릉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욱 분명히 알게 하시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